그럼 이제 문제를 보도록 하자. 다음을 구하세요. 12의 약수는 뭐가 있을까?
1, 2, 3, 4, 6, 12.
1, 2, 3, 4, 6, 12. 그 다음에 16의 약수는 2, 4, 8, 16.
1, 2, 4, 8, 16.
근데 지금 이렇게 했는데 이거는 어떻게 보면 IQ 테스트 같잖아. 그래서 이거는 사실은 어떻게 하는 게 좋으냐면은 소인수 분해를 먼저 하는 게 좋아.
아,
어떻게 되지? 12는 어떻게 되지? 4 곱하기 3이니까 2의 제곱 곱하기 3이니까 여기서 우리 옛날에 표로 했잖아.
2의 제 곱하기 3. 네.
그렇게 해서 이 표를 머릿속으로 그려서 하면은 이게 쉽게 나오는 거지. 16은 2의 4승이니까 이건 더 쉽네. 2의 0승, 2의 1승, 2의 2승, 2의 3승, 2의 4승. 그래서 그냥 하나씩 나온 거지. 그 다음에 12하고 16의 공약수는 어떻게 구해? 12의 모든 공약수 쓰고 16의 공약수 쓰고 공통으로 있는 거 찾는 거는 그냥 정의에 따른 거고, 더 쉬운 방법은 뭐야?
네.
모든 공약수들은 최대 공약수를 찾으면 간단히 처리가 되지.
네.
최대 공약수의 약수들이니까 최대 공약수를 찾으면 되고, 그래서 12하고 16 하면 해서 4잖아.
네.
그러니까 4의 약수인 1, 2, 4가 되는 거지.
1, 2, 4. 네.
그 다음에 12하고 16의 최대 공약수는 방금 했네.
구했어요. 네.
4가 되는 거. 136번 두 자연수의 최대 공약수가 24일 때 두 수의 공약수를 모두 구하시오 그랬지?
그러면 공약수는 1, 2, 아니, 소인수 분해를 먼저 하면 되네요.
그렇게 하지 말고 어떻게 해야지? 그렇지. 꼭 기억해.
네. 2의 세제곱 곱하기 3.
그래서
1, 2, 3, 4, 그다음 6.
<laughs> 근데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아빠가 더 좋은 방법을 설명해 줄게. 빠뜨리지 않는 방법. 순서를 정해. 2의 0승을 먼저 해. 2의 0승 하면은 그냥 1 있지? 그 다음에 2의 0승 곱하기 3 하면 3 있지? 그 다음에 2의 1승으로 하는 거야. 곱하기 1 있지? 그 다음에 2의 1승 곱하기 3 있지? 그 다음에 2의 제곱 곱하기 1 있지? 2의 제곱 곱하기 3 있지? 2의 세제곱 곱하기 1 있지? 2의 세제곱 곱하기 3 있지? 이러면 다 까먹지 않고 쓸 수 있는 거고, 이제 계산만 해주면 되잖아. 6, 4, 그지?
네.
그러면 이게 약간 순서는 바뀌어. 하지만 빼먹을 일이 없단 말이야. 그래서 요거는 좀 별표하고 기억을 하자.
네.
그 다음 문제. 다음 중 두 수가 서로인 것을 동그라미, 서로소가 아닌 것을 X로 칠해. 2하고 6은 아니지. 왜? 2가 있으니까.
2, 네.
3하고 11은 소수니까 더더욱 돼.
돼요. 네.
그 다음에 12하고 15는 3이 있어서 안 되고, 9하고 16은 서로소 되고, 얘는 왜?
안 돼요. 3으로 돼요. 돼요. 안 돼요. 7 때문에.
그러네. 그래서 안 되고. 아주 빠르게 찾았네. 소인수 분해를 이용해서 최대 공약수를 구하라 그랬지. 그러면은 얘하고 얘 최대 공약수를 구하면 뭐가 되겠어?
그러면 바로 2 곱하기 5의 제곱.
그렇지. 작은 걸 택하자 그랬지. 그래서 2의 몇 승인가 봤더니 얘는 1승이고 3승이니까 작은 거 1승 택하면 되고, 곱하기 5에 2승하고 4승 중에 작은 거 택하면 2승 택하면 되니까 뭐 굳이 계산을 한다면 50이 되는 거지.
네. 20. 50.
근데 여기서 잘못된 풀이가 어떤 게 있을 수 있냐면, 각각의 값을 만들어 숫자를 만든 다음에 이 거꾸로 나누기 해. 그러면 이거는 잘못된 풀이야. 왜? 소인수 분해가 돼 있다는 거는 이미
더 구하기 쉬운데.
구하기 쉬운 힌트가 주어진 거야. 바로 눈으로 보고 맞출 수 있는 건데, 힌트를 없애서 복잡한 수를 두 개 만든 다음에 거꾸로 나누기를 하는 거니까 더 돌아가는 거지.
음.
우리가 집에서 학교를 이렇게 가면 빨리 갈 수 있는데 굳이 절로 돌아가지고 가는 느낌이지.
네.
이건 어떻게 되겠어? 윤우가 한번 말해볼래?
일단 2는 첫 번째 거는 0개 있고 그 다음에 1개 있으니까 2가 0개 있고요.
음, 음, 음,
그 다음에 3은 둘 다 1개씩 있기 때문에 3 하나 있고 5는 첫 번째 건 1개, 그 다음 거는 2개니까 1개가 있어요.
음.
5.
그래서 15가 바로 나오겠지?
그래서 15. 네.
이것도 너무 쉽네. 이거 눈으로 보고 한번 답만 쭉쭉 말해봐도 되겠다.
네.
처음에 144는 어떻게 되지?
2 곱하기 3 곱하기 5.
그렇지. 그 다음에 145는?
3 곱하기 5의 제곱 곱하기 7.
그렇지. 146은?
2의 제곱 곱하기 3.
그래서 이렇게 풀면 되겠지? 이거는 뭐 수학도 아니야. 모양 비교하기야. 그지?
네.
그 다음에 소인수분해를 이용해서 다음 수들의 최대 공약수를 구하여라. 이거는 이제 거꾸로 나누기 해야 되는 거지.
네.
딱 두 개만 해보자. 149하고 151번. 윤우가 해볼래?
네.
그렇지? 음, 그렇지. 그 등호 같은 거 쓸 때 좀 잘 썼으면 좋겠어.
아, 네.
그래. 아주 잘했지?